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참 두려워하고 또 아파하고 심지어 죽는 안타까운 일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첫 발생지 우한 지역, 제가 지난 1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많은 제자를 키웠던 곳이기에 지금 집 밖에 나가지 못하는 형제 자매 소식을 들으면 참 제 마음도 깊이 아파옵니다. 지난 한 주간에는 한국에 갑작스럽게 불어닥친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많은 우리 조국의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또 걱정하고 심지어 예배를 하지 못하는 일도 일어난다는 소식에 마음이 참 아픕니다. 병이 발생하는 것은 어느 시대든 어느 장소든 있어왔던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병이 발생이 될 때 신속하고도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처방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한에서 첫 환자들이 발생을 했을 때 확산을 막을 수 있는 기회는 있었습니다. 이월량 의사가 수산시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바이러스를 보면서 아마도 감염의 위험을 이야기했지만 중국 정부는 그의 입을 막았고 그로 말미암아 오늘까지 확산되는 안타까운 사태를 우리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떤 병이든지 정확하게 진단하고 파악을 해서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치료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영적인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라도 일어날 수 있는 영적인 질병, 먼저 자신의 영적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 영적 질병이라는 것은 마치 바이러스와 같아서 쉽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도 어쩌면 모르고 살아갈 수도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 보았을 때 성령께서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내면을 환히 비출 때 그때 우리 내면이 환히 보이기 마련입니다. 참 놀라운 통계가 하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은 병원에 가서 자기 자신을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에 대해서 꺼려하기도 하고 약간의 두려움을 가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무슨 병을 가진 것인가 아는 것을 기피하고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영적 질병, 중한 질병에 걸렸지만 이 질병을 모르고 살아갔던 한 민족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입니다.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서 영적 건강을 자신했던 사람들, 저 이방 사람들은 영적 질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당하지만, 그러나 우리 민족은 아무렇지도 않다라고 스스로 자신했던 사람들, 오늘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에서 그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 질병을 신랄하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회초리를 대고 있는 그 어머니의 흐르는 눈물을 알아야 어머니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나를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장의 소리를 들어야 이 말씀의 의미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두 가지 발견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진단에 대한 말씀이고 하나는 해결, 치료에 대한 말씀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 모든 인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 두 번째는 그 치료로, 그 해결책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삶을 살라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오늘 유대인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누리고 있는 영적 특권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그러면 다른 민족과 똑같단 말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특별히 선별하시고 특별한 은혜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민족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이죠? 하나님 당신 자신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을 계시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세상 만물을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는 특별히 당신 자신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그것을 두고 우리가 일반 계시와 다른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한 계시, 특별 계시라고 부릅니다. 다른 민족에는 없었던 특별 계시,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의 특권이었습니다. 말씀을 맡은 일은 참으로 중요한 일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을 맡은 사람답게 살아내는 책임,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이 특권을 망각해 버리고 그 특권의 사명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내지 못했습니다. 무슨 사명입니까? 하나님의 모습을 세계 열방 가운데 드러내시기를 원하셨던 하나님, 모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모습을 알리라고, 드러내라고 주신 사명, 선교적 사명이라는 것은 신약에만 주어진 사명이 아니죠. 구약에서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주신 우주적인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사명입니다. 마치 10명의 자녀들에게 맏아들을 먼저 불러서 아버지가 알리는 것이나 똑같습니다. 나머지 아홉에게도 알려주라. 말씀을 맡았으면 먼저 맡은 사람의 책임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야 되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먼저 맡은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이 사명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면 나로부터 우리의 가족, 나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말씀을 전파하는 것, 땅끝까지 선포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전혀 이 사명을 이루지 못했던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니느웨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했던 하나님의 말씀, 요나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니느웨를 거부하고 다시스로 도망을 합니다. 요나뿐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결국에는 우상으로 바꿔버린 사람들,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오늘 사도 바울이 하는 선포입니다. 너희 모두가 죄악 속에 빠진 사람이라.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유대인뿐만이 아닙니다. 지켜보고 있던 모든 이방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바울이 그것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어느 정도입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바울의 말은 참 심하게 들려오지 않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어느 정도 죄인인가에 따라서는 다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겁니다. 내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부족하게 살아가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유대인들은 당연히 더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바울의 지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13절에서 15절에 보면 새 번역 성경으로 좀 쉽게 읽으면 이렇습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라. 열린 무덤, 말을 할 때마다 썩은 악취를 드러내는 열린 무덤. 혀는 사람을 속인다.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입에는 저주와 독설이 가득 찼다. 말을 할 때마다 혀를 움직일 때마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끊임없이 악독이 배어져 나오는 사람들, 발은 피를 흘리는 일에 빠르다. 한마디로 입을 열 때마다, 손발을 움직일 때마다 죄의 열매를 생산해낸다라는 말씀입니다. 어느 정도 죄를 짓는가가 문제가 아니고, 큰 죄를 지으면 중한 죄고 어느 정도 착하게 살면 어느 정도 용납이 될 만하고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인간의 모습, 태어날 때부터 죄의 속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죄의 경향을 가지고 끊임없이 우리가 하는 생각, 말, 행동이 죄의 열매를 만들어 낸다라는 말씀입니다. 삶 자체가 죄의 오염 속에 빠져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말, 이 죄로 말미암아 심판받아 죽을 사람이라는 것 듣기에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나름대로 경건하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착하게 살아내는 사람, 특히 유대인 같은 사람들은 이 말씀에 당연히 거부 반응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목사님들 중에서도 지옥이라는 말, 심판이라는 말은 설교에 사용하지 말라고 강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차가운 말, 판단하는 말을 사용하지 말라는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게 잘 된다는 번영신학을 가르치는 빈센트 필 목사님 같은 사람들, 가톨릭의 교회가 넘어가 버린 수정교회를 담임했던 로버트 슐러 목사님, 긍정의 힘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조엘 오스틴 목사님 같은 분들, 가뜩이나 세상에서 피곤하게 살다가 온 성도들인데 교회에 와서 죄인이라는 말, 그렇게 심판이라는 책망이라는 말을 들어서 왜 피곤하게 만드느냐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혀 다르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도 바울도 예수님도 우리는 죄인이라고 말씀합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악의 덩어리라는 것, 이 죄를 품고 살아가다 영원한 심판에 떨어진다라는 말씀, 이 말씀 앞에 제일 부대낀 사람은 제 자신이었습니다. 제가 비록 죄를 가지고 살아가고 온전히 살아가지는 못하지만 내가 죄인이 괴수라는 이 말 앞에 적어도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니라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참 가난한 시골에서 살아왔지만 선량하게 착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나라에서 장한 어머니상을 3년 동안 연속으로 받으신 분입니다. 아들이 착해서 <laughs> 받은 겁니다. 제가 한때 그런 삶을 살았던 아들이었어요. 그러나 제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다른 게 하나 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죄인의 괴수라고 부르는 바울의 말이 바로 나의 고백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이전에는 어떤 죄를 지었는가, 나의 죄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죄인이라는 걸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죄에 대한 해석이 달라진 겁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것, 예수님을 몰랐던 것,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갔던 전체가 죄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 게 아니고 내 나름대로의 의지, 나름대로의 착한 심성을 따라 살아간 모든 게 죄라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된 겁니다. 대학교 1학년 한 가을이었어요. 은행잎이 가득하게 교정에 내려앉았을 때였습니다. 불현듯 은행잎을 밟고 가다가, 아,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아름다운 창조, 그 은행잎을 밟고 서 있다라는 게 너무나 죄스러워서 발을 디딜 틈이 없어요. 꼼짝없이 그렇게 아파하면서 1시간 이상을 서 있다가 발에 쥐가 나가지고 얼마나 고생하면서 그렇게 발걸음을 떼는지 모릅니다.
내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여러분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되고, 내가 누구인지를 깨달아야 주님의 보혈의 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치료의 첫 단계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난주에 시드 선교 대회에서 참 많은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우리 선교사님들 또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는 많은 성도님 300명이 터키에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시드 선교회, 우리 교회에서 30년 전에 시작한 선교단체입니다. 지금은 그 많은 사람이 세계 각국에 들어가서 얼마나 아름다운, 참 지켜보면서 너무너무 제가 한 형제로서 목사로서 자랑스러웠어요. 미국에서 공무원 생활을 잘 지내다가 러시아에 20년 이상 선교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해요. 나타샤라는 한 자매에 대한 간증이었습니다. 이 자매가 청년 시절에 휴지통을 뒤지면서 그렇게 근근히 먹고 살았던 청년이었습니다. 교회로 나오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예배 때마다 그 핏줄기 같은 눈물을 계속 흘리더라는 겁니다. 한두 주가 아니고 오랜 세월 앉으면 빗줄기 같은 눈물, 내가 죄인이라는 것에 대한 회개, 회심의 눈물이었어요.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주님을 향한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주님 앞에서 회개, 감사의 눈물이 끊임없이 쏟아진 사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어느 정도 열심을 내 다니다 보면 우리에게 회개의 눈물이 점점 말라질 때가 있어요. 주님을 처음 만날 때만 나타나는 눈물이 아니에요. 회개의 눈물이라는 것은 죄가 많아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나오는 게 회개의 눈물입니다. 그 찬란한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티끌 같은 죄도 환하게 비칠 때 그때 일어나는 것이 회개의 눈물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주님을 깨끗한 영혼으로 매일 쳐다보시면서 그 주님 앞에 회개의 눈물, 이 회개의 눈물을 넘어서 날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행복의 눈물을 늘 주님 앞에 쏟는 이런 깨어있는 영혼의 소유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통 죄악으로 물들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 오늘 로마서 1장에도 2장에도 3장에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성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안타깝게 말씀하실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희가 이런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한번 읽어보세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면 무슨 말 하고 싶을까요? 그러니 너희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모두가 의인답게, 신앙인답게 살라라는 말씀 아니겠어요? 깨닫는 자도 없고, 무슨 말 하고 싶은 겁니까? 모두가 성령의 은혜로 말씀을 깨달으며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고 모두가 진지하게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신실하게 찾으라는 말씀입니다. 다 치우참게 무익하게 되어버리고 worthless의 인생이 아니라 모두가 삶의 전 영역에서 유익한 삶을 살라는 말입니다. worthy life를 살라는 말씀이에요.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도다. 모두가 착한 행실로 내 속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는 겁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이런 언어의 소유자가 아니라 말할 때마다 축복의 언어로 사람을 세우는 인생이 되어라. 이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는 말씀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우리가 저런 사람이었는데 before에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만난 사람답게 애프터의 삶을 살라는 겁니다. 내 속에 주님의 영이 오셨기에 내가 더 이상 주인이 아니고 예수가 주인이 되었으면 성령이 이끄는 대로 새로운 삶을 살라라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니까 희열이 넘치는 거예요. 이 희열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자이길래 그렇게 살다가 끝날 뻔했던 인생인데 우리를 사랑하시고 고치시고 다시금 살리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향기요 하나님의 편지, 새로운 인생이 되라고 안타깝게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심장 소리를 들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이 임했어요. 이게 우리의 새로워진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시는 새로운 인생에 대한 기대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무너진 우리의 모습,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여 떨어져 버린 우리의 모습, 어떻게 하면 해결이 다시금 있을 수가 있을까요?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오늘 바울이 마지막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결론처럼 던지는 이 말씀에 답이 들어가 있어요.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을 상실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저의 열매라고 말씀을 합니다. 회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을 회복하는 것이 거기에 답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하나님이 무서워서 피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존경하는 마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 그 사랑과 존경에서 나오는 모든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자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외함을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삶 자체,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로 살아가는 삶 자체가 경외함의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의 언어, 우리의 생각, 우리 행동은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예배당 문을 들어올 때, 예배당 문을 났을 때는 더 긴장하는 마음으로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본다라는 생각을 하면 우리 행동 하나, 태도 하나, 눈빛 하나도 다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앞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경외감이라는 것, 하나님을 안다고 자동적으로 저절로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여기고 순종할 때 그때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하나님께 진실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을 존경함으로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드리려고 할 때 일어나는 삶이 경외함의 삶입니다. 창세기에서 태초에 우리 인류 아담이 범죄한 이유가 무엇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감을 상실해 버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사탄의 말로 바꿔버렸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때려 죽이고 난 다음에 했던 말을 기억합니까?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함을 잃어버렸을 때 그를 지켜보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눈빛을 그는 잊어버렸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 주님을 향한 진실한 삶을 경외하는 삶이라고 많이 말씀을 합니다. 잠언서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근본이라고 말씀을 해요. 세상에 가장 뛰어난 지혜를 가졌던 솔로몬이 했던 말을 여러분 기억합니까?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의 명령들을 지켜라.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세상 모든 것을 다 깨달았던 사람, 모든 지혜를 가졌던 사람이 마지막에 하는 결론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켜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을 경외했기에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한 사람이 있죠. 아브라함입니다. 네 하나밖에 없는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쳐라. 순종할 수 있는 말씀이 아니었어요. 아침 일찍 잠을 깨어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깨웁니다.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번제단에 이삭을 눕혀놓고 거기에 칼을 꽂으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해야만 되었던 유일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에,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뢰와 절대적인 경외함이 있었기에 아브라함은 칼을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하여 이삭에게 내리칩니다. 그때 하늘이 문이 열리고 하늘에서 들리는 소리가 있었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네가 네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겠노라. 경외함이라는 것은 단순한 인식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이 생각의 변화, 인식의 가치관의 변화가 내 손과 발을 통해서 나올 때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물어보세요. 내가 하나님을 향한 이 경외의 마음을 가지고 내 생각, 가치관, 내 손과 발을, 행동을 달리 해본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우리가 다 평소에 나름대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지켜보신다라는 생각에 근본적으로 마치 내 자식을 주님을 위해서 바치는 것 같은 이런 결단을 해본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지금도 나를 지켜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고쳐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경외함이 있었기에, 절대적인 말씀에 대한 순종함이 있었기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생명을 바치는 십자가 위로 묵묵하게 걸어 올라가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 경외하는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반응을 해야 될 때입니다. 이번 선교 대회에서 참 제 마음을 울렸던 사람, 많은 사람의 마음에 눈물의 샘을 자극했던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중국에서 선교사 평생 보내셨던 부모님의 아들이었습니다. 선교사 자녀의 눈에 비친, 선교사 아들에 비친 부모님의 모습이었어요. 이런저런 간증을 하다가 이렇게 말을 해요. 우리 부모님을 보면 선교사님들의 미래가 없다라는 겁니다. 선교사님들에게는 미래가 없다. 이 말을 처음에 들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폭소를 터뜨렸어요. 그러나 조금 후에 아주 깊은 적막이 흘렀습니다. 선교사님의 삶에는 미래가 없습니다.
선교지에서 온 삶을 보내신 부모님들, 그들에게 남겨진 것은 노후 대책이라고는 흰머리와 얻은 질병입니다. 그나마 아들 하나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교를 가니 아들에게 기대를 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한마디 한마디가 참 우리의 마음을 깊이 찔렀습니다. 부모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격리가 되어서 선교대회에 참석을 하지는 못하셨어요. 그 안타까운 선교사의 아들의 모습, 평생 부모님의 선교를 도우면서 지켜본 아들의 간증을 다 끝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했던 말이에요. 전혀 미래가 없는, 노후 대책이 없는 삶을 살았지만, 그러나 부모님께서는 가장 귀한 열매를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순종하는 삶이 있었고, 그리고 저를 하나님 사람으로 키워주셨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많았습니다. 부모님을 보면서 굳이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납득이 되지 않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전과 달라진 것이 저에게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젊은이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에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달았다라는 것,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진실로 존경하고 경외하게 되었다라는 것, 나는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내 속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보다 더 위대한 열매, 한 인생의 열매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제는 그 척박했던 땅, 그렇게 가난하게 힘겹게 살았던 부모님의 뒤를 이어서 자신도 목회자가 되겠다고 텍사스에서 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 내가 죄인임을 깨달은 인생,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인생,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울을 통해서 들려주신 두 가지 말씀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 온 인류가 죄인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 죄인이라는 것을 넘어서 이 죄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앞에 감격의 환희의 찬미가 나오고 감격의 눈물이 흘러나오는 이 복음, 이제 주님 앞에 변화를 받았다면 우리가 살아가야 될 한 단어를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 자체라고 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호흡이 있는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 흘리는 눈물이 있으면 좋겠어요. 영이 깨어 있어야 흘릴 수 있는 눈물입니다. 그런 회개의 눈물을 넘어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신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 구원의 감격의 눈물이 회복되면 좋겠어요. 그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 매일 주님 앞에 살아가는 그 인생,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매 순간 주님 앞에 깨어서 살아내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근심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격의 대상이 되는, 주님이 자랑하는 하나님의 노래의 대상이 되는 이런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